안녕하세요. 소소한 유튜버입니다. 오늘은 집에 있는 재료를 이용해서 맛있는 쿠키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바나나 한 개하고 피넛버터 두 스푼이에요. 그리고 우리가 먹다 남은 견과류, 땅콩하고 아몬드 준비했고요. 달지 않은 쿠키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원당, 설탕으로 두 스푼만 넣도록 할게요. 소금도 작은 티스푼 분량만큼 넣겠습니다. 바나나 한 개도 피넛버터하고 잘 섞이도록 으깨서 섞어줄게요. 피넛버터에 바나나 한 개, 견과류 남아있는 거 넣었고요. 흑설탕 두 스푼, 소금 약간 하고 잘 혼합해주고 있습니다. 아주 고소하고 맛있는 냄새가 나요. 피넛버터가 잘 녹질 않아서 잠깐 인덕션에서 녹여줬습니다. 저는 초코 쿠키를 좋아해가지고 무, 어, 무설탕 백 퍼센트 카카오 가루를 넣도록 할게요.
수북히 세 스푼 넣었고요. 한 스푼 더 넣을게요. 제가 초콜릿 쿠키를 좋아해서 쌉쌀하게 카카오 가루를 여유있게 넣었습니다. 베이킹 파우더도 작은 티스푼으로 한 스푼 넣을게요. 아몬드 가루 수북히 세 스푼 넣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시리얼 블럭을 잘게 부숴서 반죽으로 넣어줄게요. 여덟 개 정도 넣었습니다. 재료는 한 가지 남겨두고 다 넣었고요. 그냥 손으로 편하게 반죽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 덩어리로 잘 뭉쳐주도록 할게요. 마지막으로 꿀을 한 스푼 넣을게요. 꿀을 넣으면은 과자든 빵이든 아니면 케이크든 굉장히 고급스러운 맛이 나거든요. 그래서 꿀을 한 스푼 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쿠키 반죽을 균등 분할해 가지고 잘 뭉쳐 놨습니다. 이걸 팬닝해서 납작하게 누른 다음에 굽도록 할게요. 자, 우선 네 개 먼저 구워 볼게요. 반죽을 살짝 눌러서 납작하게 해주시고요. 쿠키 반죽을 납작하게 눌러서 위에 초콜릿을 얹었습니다. 자, 백칠십 도 오븐에서 십칠 분간 굽도록 할게요.
첫 번째 쿠키 잘 구워졌고요. 마지막 다섯 개 더 굽도록 할게요. 쿠키가 다 완성됐습니다. 마지막 한 개는 제가 <laughs> 떼다가 모양이 뭉개져 가지고 하나가 망쳐졌는데 아무튼 잘 완성이 됐습니다. 맛은 달지 않고 약간 쌉쌀한 그런 쿠키가 되었고요. 위에 초콜릿이 얹어져서 같이 먹으면 어, 너무 과하게 달지도 또 싱겁지도 않은 그런 적당한 쿠키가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 카카오를 넣은 쿠키 완성했습니다. 다음에 영상도 또 기대해 주세요.